윤주 간 거야?
어.
왜 저녁 먹고 가라 그러지 그랬어?
걔 지금 저녁 먹을 정신 없어.
왜?
유학 가려고 준비 다 해놨는데 남자친구가 가지 말라고 난리래.
어머, 왜?
윤주 없이 못 살겠대. 그래서 윤주에게 속상해서 죽을라 그래.
속상하긴 지 좋아서 그러는 건데 속상할 것도 많다.
어휴, 그래도 속상하지. 사랑하는 사람이 공부하겠다는데 그럴 때 남자가 그래, 네 뒷바라지 내가 한다. 그럼 얼마나 멋있고 좋냐?
멋있긴. 사랑하는 사람 떠나지 말라고 애절하게 붙잡는 거 그게 진짜 멋있는 거지.
에이, 그럼 남자가 너무 쫌스러워 보이잖아.
어머, 너 그러면 만약에 네가 유학 간다 그러는데 이 선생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 가라 그러면 기분 좋을 것 같아? 치, 막상 그러면 이 사람이 정말로 날 사랑하고 있는 건가 그런 의심 안 들 것 같아?
하긴. 에이, 그래도 오빠는 내가 간다 그러면은 가지 말라고 붙잡고 사정할 거야.
치, 원래 겉으로는 매일매일 같이 싶다 그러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하든지 하루라도 떨어져 있을까 그거 궁리하는 게 남자야.
에이, 설마.
어이구, 야 너도 결혼해봐. 친정 가고 싶다 그러면 어 그래 이왕 가는 거 하룻밤 자고 와 이러지? 그게 다 위해주는 거 같지? 하루라도 마누라랑 떨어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떠나는 사람 눈물로 붙잡는 남자 그게 진짜 사랑이야.
아유,
아이고, 어렸어요?
어, 윤주 왔어?
여보, 배고파 죽겠어. 밥 좀 차려줘 빨리.
어, 알았어. 아, 여보, 나 유학 가고 싶어.
어? 유학? 배고파 죽겠다는데 뭐 쓸데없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아이, 그래도 나 유학 가고 싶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가. 이거 밥 차려주고 가. 가르지 말고. 아, 이 사람. 에이, 이 사람 유학을.
에이그, 붙잡을 때가 좋은 거야.
뭐 유학?
네, 제가 유학 간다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너 유학 가게?
아니, 뭐 간다기보다도 만약에 제가 유학 간다면 어떡할 거냐고요.
글쎄. 아니 뭐 네가 필요해서 가는 거라면 가야지 뭐.
네? 정말로요?
아니 그럼 네가 내린 결정인데 내 맘대로 가지 말랄 수는 없잖니.
어떻게든 하루라도 떨어져 있을까 그 궁리하는 게 남자야.
아 근데 그런 걸 왜 물어봐? 너 유학 갈 생각 없다 그러지 않았어?
생각할 수도 있죠, 뭐. 저 갈게요.
왜 저녁 사달라며?
집에서 먹을래요.
떠나라는 여자를 눈물로 잡는 남자 그게 진짜 사랑이야.
네가 필요해서 가는 거라면 가야지 뭐.
도대체 날 사랑하는 거야, 뭐야?
이모, 이모, 그러면서 숙제하다가 몰라서 그런데 지난 일요일날 비 왔어 안 왔어?
아, 나도 몰라. 그래, 아닐 거야. 내가 너무 건성으로 물어봐서 그렇게 말했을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래, 내일 다시 진지하게 얘기하면 분명히 가지 말라고 애원할 거야. 그래.
이모 다 끝났으면 날씨 좀 가르쳐줄래?
아, 모른다니까.
짝꿍댕이.
할 얘기란 게 뭐야?
예, 저 유학 갈 생각이에요.
응?
저 유학 갈 생각이라고요.
무슨 소리야 갑자기? 어제는 아니라 그랬잖아.
어젠 그랬는데, 아니 어젠 생각이 다 정리가 안 돼서.
그래? 부모님한텐 말씀드렸어?
아, 아니요, 아직 오빠 생각 듣고 난 다음에 그때 말씀드리려고요.
혜교야,
네?
가.
네?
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가라고.
아니, 저 정말로 가요?
그래. 괜히 망설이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결심했을 때 가서 한번 열심히 해봐.
오빠.
야, 우리 혜교가 노는 데만 관심인 줄 알았는데 정말 대견한데.
뭐야 이게?
어디로 갈 생각인데?
네? 아니요,
아, 뭐야, 아직 어디로 갈 건지 결정도 안 한 거야?
아니요. 결정했는데 저기.
이사님, 술 준비됐는데요.
아, 그래요?
예.
혜교야, 이따 저녁 때 얘기하자.
떠나라는 여자를 눈물로 잡는 남자. 그게 진짜 사랑이야.
왜 그러고 있어?
영란아, 나 좀 잠깐만.
유학?
그래, 유학을 가야 되는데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너무 고민돼.
간다며.
가긴 가는데 내가 가면 창훈이 오빠가 외로워할까 봐 걱정이 돼서.
그럼 안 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고민이지. 가긴 가야 되는데. 근데 솔직히 창훈이 오빠가 가지 말라 그러면 못 갈 것 같거든. 너도 사랑하는 사람이 가지 말라 그러면 안 갈 거 아니야. 그치?
난 애초에 사랑하는 사람 두고 갈 생각 같은 건 안 하지.
<clears throat> 나도 그래. 근데 내 장래를 생각 안 할 수는 없잖아. 근데 그러면서도 창훈이 오빠가 가지 말라고 붙잡으면 못 갈 것 같거든.
그래서 이 선생님한테 너 붙잡아달라는 말 전해달라고?
아니 그게, 그냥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지. 너 이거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돼?
뭐 너 유학 가는 거?
아니, 내가 너한테 이런 말 한 거.
나 말고 다른 사람 아는 사람 없다면서 무슨 상관이야.
창훈이 오빠 나 유학 가던 거 안 되니까. 너 비밀 지켜야 돼. 알았지?
알았어.
뭐 유학? 혜교가?
네.
야, 참 별일 다 있네. 그래서
근데 가는 건지 마는 건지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방금 간다 그랬다며.
네. 근데 가족한테는 얘기도 안 하고 이 선생님이 붙잡으면 뭐 안 갈 생각이라 그걸 강조하던데요?
뭐야, 그럼 가겠다는 거야, 안 가겠다는 거야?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혜교가 유학 간다는 핑계로 딴 속셈이 있는 것 같아요.
딴 속셈?
아, 영란이 오빠한테 말한 거야 안 한 거야? 답답해 죽겠네 진짜.
그래?
그래, 형이 말리면 유학 안 갈 생각이라 그랬대.
아, 뭐야 그럼 유학을 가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형이 뭐라 그랬는데?
나 가라 그랬지.
그때 혜교가 표정이 어땠어? 굉장히 실망스러우지 않았어?
응? 그래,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뭐야 그럼?
그래, 유학 간다는 핑계도 형 떠본 거야. 형이 잡아주길 바라고.
<laughs> 참, 갑자기 왜 그런 쓸데없는 생각을 다 했지?
그게 여자들 특기잖아. 아무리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래도 끊임없이 확인하려고 드는 거.
<laughs> 참, 아유, 그런 참.
<laughs> 아, 이제 다 알았으니까 형도 뭔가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해줘야지. 당연히 해줘야지.
영란이니?
왜?
아니 혹시 네가 창훈이 오빠한테 무슨 말 했을까 봐.
걱정하지 마. 아무 말도 안 했어.
뭐? 왜?
왜라니? 네가 비밀이라 그랬잖아.
아니, 야 그렇다고. 정말 네가 언제든 비밀을 잘 지켰다고.
나 원래 친구 비밀은 잘 지켜.
아, 정말. 야 끊어.
이모, 나 이거 새로 산 입체반지인데 이거 되게 되게 좋다. 이거 어떻게 생각?
아, 빨리 나가.
입체궁뎅이.
오빠,
어, 왔어?
죄송해요. 오픈데 만나자 그래서.
아, 아니야. 유학 가면 한동안 못 볼 텐데 그 전에 자주 뵐 테야지. 아, 근데 그게 다 뭐야?
유학 신청 서류들이에요.
어, 그래? 저 어디로 갈 생각인데?
제 전공이 의료식물 쪽이니까 이태리가 좋겠더라고요.
어, 그래? 잘 생각했네.
아, 근데 걱정이에요.
뭐가?
아니, 밀라노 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그쪽이 너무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 집시들이 돌아다니면서 소매치기 하고 강도도 그렇게 많대요.
그래?
네, 아는 선배 언니가 거기 살아서 당분간 거기서 지내려고 그랬는데 글쎄 어제 강도가 들어서 칼에 찌르는 바람에 지금 병원에 있대요.
그래? 아, 이거 큰일이네. 아, 그럼 어떻게 해?
그러게 말이에요. 마땅히 지낼 데도 없는데 그렇게 위험한 데 가서 어떻게 살지? 아.
아, 저기, 혜교야, 그럼.
예, 오빠. 얼른 말해요. 가지 마, 가지 마.
아, 여보세요, 성규 형.
창훈이 형? 아, 뭐야, 지금 장난하는 거야 뭐야? 해결해 있구나. 아이고, 아유, 적당히 해.
예. 저 그래도 되겠어요? 아, 예, 고마워요, 형. 나중에 제가 술 살게요. 예. 야, 혜교야. 우리 선병 와이프가 밀라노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너 거기서 형수님이랑 같이 지내도 된대. 야, 정말 잘했다, 그치요? 아, 형수님이랑 같이 있으면은 그런 걱정할 필요도 없고. 아, 참, 너 여권은 있어?
없어요.
뭐? 여태 여권도 안 만들고 뭐 했어? 얼른 밥 먹고 가서 사진부터 찍자. 너 오기 전에 내가 먼저 시켰어. 얼른 먹어, 이태리 요리야.
네?
아니, 아무래도 너 거기 가면 음식 안 맞을 텐데 미리 습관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자, 얼른 먹어. 빨리 사진 찍어야지. 응. 야, 혜교야, 얼굴 좀 예쁘게 좀 해봐. 여권 사진인데 그렇게 찍을 거야? 어? 진짜 한국은 될 것도 아니래. 막 눈썹도 탁 짙고 눈빛이 탁 멋있는 게. 그러니까 택시만
Oh, stavo per fare una frittata. C'ho le uova da ieri, me le sono dimenticate.
타고 이태리 타운인 줄 알아? 와, 너 좋겠다. 야. 어? 야,
Qui dove il mare luccica e tira forte il vento, su una vecchia terrazza davanti al
혜교야!
Sorrento.
아빠 조금만 기다리세요. 밥 좀만 드리면 되니까요.
그래. 영규 어디냐?
글쎄요, 자나?
아이, 벌써부터 젊은 놈이 자고 그래. 아, 내려오라고 그래. 파도 한 판 두 개.
여보, 그냥 둬. 피곤한가 본데.
네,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와요, 어서 와요.
그래. 아, 같이 오는 거야?
아, 예, 저 바래다 주다 보니까.
잘 왔어요. 온 김에 저녁이나 먹고 가. 응?
아, 아니요. 오중에 대본 쓰느라 이찬 저녁도 못 챙겼을 텐데 제가 가봐야죠.
그래. 응, 가봐.
지금 내일 뵙겠습니다. 예.
네, 뭐 하고 있어요? 간대는데 병해드려야지.
아니, 됐습니다. <laughs> 저 혜교 갈게. 저 내일 사진 찾으러 같이 가자. 네, 가겠습니다.
아빠, 나 유학 갈래요.
뭐?
어? 아니, 밑도 끝도 없이 그게 무슨 말이야?
저 이태리로 유학 갈래요. 보내주세요.
아니, 데리고 저 데리고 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그래?
왜요? 언니는 다 보내주면서 왜 저만 안 돼요?
뭐 얘가 이 선생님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허락 안 해주시면 저 혼자 그 위험한 데 가서 접시닦기를 해서도 공부할 거예요.
아, 이거 참 무지하게 황당하게 만드네. 아, 왜 너들 둘이 싸웠니?
아, 아니요.
근데 왜 저래?
아, 이 선생 그러고 있지 말고 이 선생님 좀 말려봐봐.
그래, 이렇게까지 하는지 제발 좀 말려봐요. 가지마, 한마디만 해요. 정말 끝까지.
끝까지.
아니, 너 왜 저러는 거야, 자꾸?
아, 참. 아니 저기 이제 이 선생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저래? 얘기 좀 해봐.
저 원장님, 저 사실은요.
어?
오빠 날 사랑 안 하는 거야. 날 사랑 안 한다고.
야, 혜교야. 어?
몰라요.
야, 혜교야. 야, 아, 참. 여보세요? 오전 안 돼. 뭐 부탁 하나만 하자. 좀 어려운 일인데. 혜교야.
And boy, I won't stop at nothing. I won't give you up. And you gotta feel something. I know I will not love again until you come back to my arms. Till you come back to me, baby. Until you come back to me. Oh, nobody plays with my heart.